이상한 거지? 또 이상한 거지?
아니에요.
뭐? 응? 뭐 이상한 거야? 막 터지는 거 아니야?
자, 안대를 빼주세요.
얘들아, 내가 오늘 삼백이라서 준비한 거는 바로 이거야. 바로 뽑기인데 역캠들이 한다는 까비 아깝소 까비 아깝소인데 제가 준비한 거는 색다르게 랄랄만의 방식으로 오 등에서 일 등까지 뽑아보려고 해요. 근데 그거를 여러분들이랑 정하려고. 제가 생각한 거는 오 등은 꽝, 사 등은 그냥 리액션 몇 개 보여주기, 삼 등, 이 등, 일 등은 자유이용권. 한 달 동안 리액션 자유이용권. 언제든지 들어와서 별풍선 없이 나한테 시킬 수 있는 거야. 자유이용권. 랄랄 자유이용권. 이 등이 자유이용권이고 대망의 일 등은 합방 아닙니다. 랄랄의 방송을 직관할 수 있는 방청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뒤에 앉아서 저희, 저의 실물과 저의 방송을 보시는 거예요. 부담 없이 보고 가시면 돼요. 아무 말도 안 걸겠습니다. 아무것도 하지 않을게. 아, 뒤통수만 보는 거야. 뒤에 앉아 투명인간처럼. 기프티콘 안 하죠. 아, 야, 재미없게 뭔 기프티콘이야. 얘들아, 너네 그거밖에 안 되니? 뭐 기프티콘이야. 나한테 별풍선 쏠 돈으로 기프티콘을 사먹어. 얘들아, 별풍 쏘지 말고 기프티콘 같은 소리라고 앉아있어. 지금 내 생각은 그런 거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오 등에서 일 등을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해 정해. 사 등 사인이요? 사인해서 보내주기. 삼 등 사인. 오케이. 리액션 자유이용권. 사 등 노광태? 사 등 일주일 매니저 주기? 야, 매니저가 그렇게 하고 싶어? 야, 매니저가 그렇게 중요한 거냐? 매니저를 아예 주라고? 아예 보면 안 되지. 일주일, 일주일 매니저. 일주일 매니저, 오케이? 랄랄과 데이트? 어때요? 여러분 어떻습니까? 랄랄과 데이트. 좋습니까? 응? 뭐예요? 팔 등도 있어요? 야, 오, 육, 칠, 팔 등까지 있어, 얘들아. 아, 망했는데? 너무 많아요. 육 등 기프티콘? 알겠습니다. 육 등 기프티콘 할게요. 야, 재미없게 뭔 기프티콘이야. 칠 등하고 팔 등은 꽝으로 하고 이렇게 할게요. 칠 등 꽝, 육 등 기프티콘, 오 등 노광태, 사 등 일주일 매니저, 삼 등 사인, 이 등 리액션 자유이용권, 일 등 랄랄과 데이트. 오 등이랑 육 등을 바꾸라고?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어, 어, 근데 뭐라고, 나 뭐 한다, 뭐, 뭐 한다 그랬지, 얘들아? 어? 아, 육 등 노광태인가? 노광태 맞나요? 됐나요? 됐냐? 오케이, let's get it on!
저희 아까 케이크 사오라 그랬잖아요.
네, 있어요? 어? 뭐요? 왜 이거 써줘요? 근데 왜 이걸 해줘요? 이상한 거지? 또 이상한 거지?
아니에요.
뭐? 응? 뭐 이상한 거야? 막 터지는 거 아니야?
자, 안대를 빼주세요.
<gasps> 어, 뭐야? 헐! 헐, 뭐야? 우와! 헐! 헐! 감독님, 어, 뭐야? 어, 엄청 예쁘다. 어, 이거 봐. 뭐야, 이거 어디서 난 거야? 뭐야? 야! 뭐예요? <laughs> 너무 놀랐어.
<laughs> 고맙습니다.
노래 틀자.
언니 삼백 일 축하. 아 잠깐만요. 여기 없어 보이니까 이거 일 등, 이 등, 삼 등 좀 뺄게요. 좀 짜증나니까. 삼백 일 축하합니다. 삼백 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랄랄이의 삼백 일 축하합니다. 야호! 고맙습니다. 나 어느 장사에 쌉섹시 여킨 비제이 랄랄 삼백 일 어, 팬분들이 주셨나봐요. 아, 이유라 사랑, 이유라 사랑 너무 고맙고. 이유라! 엄마! 들어가세요. 엄마는 별풍선도 안 쏘면서. 고맙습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부를게요. 아, 뭐예요?
편지 낭독.
부자 새끼. 여러분, 저 편지 왔는데 잠깐만. 이 편지는 영국에서부터 시작되어. 이거 누가 썼는지만 얘기해줘봐.
저도 받아서
아, 장난 아니야 진짜로. 나 웃기려고 그런 거 아니야. 이 편지는 영국에서부터 시작되어라고 적혀있어. 언니 안녕? 일단 미안해. 우리가 오픈 채팅 좀 했어. 언니 삼백 일이잖아. 케이크 먹이려고. 싫어? 그럼 케이크값 내놔. 농협 삼공이 일삼팔팔. 아, 누가 썼냐고 이거. 아, 누가 썼냐고! 그래도 걱정 마. 케이크 이야기만 했고 일 인당 삼천 마디 정도밖에 안 했어. 그리고 바로 방폭 완료했고 안전하게 해체되었어. 히히. 삼백 일 축하하고 랄랄은 과거다. 아, 랄랄이 미래다. 키키키키. 언니, 방송 오래오래 하자. 우리랑 같이 늙어가야지. 앞으로도 신명나게 지지고 볶아보자. 우리가 예순잔치 해줄게. 백세 잔치도 쌉 가능이고. 아, 그리고 <laughs> 삼백 일 챙겼으니까 일 주년은 어물쩍 넘어가자.
너니?
제일 중요한 거, 언니는 신이 내린 마이너스 손이라 케이크 건들지 마. 알겠지? 이미 건드렸다. 또 하나, 랄랄랜드에서 한마디씩 하셨어. 월급 올려주세요. 가로치고 한상철 매니저. 언제나 관자놀이 조심하세요. 가로치고 물총. 청소는 내가 할게. 엎지만 마세요. 가로치고 물티슈. 물티슈가 한 말이에요? 삼백 일 진심으로 축하하고 앞으로도 좋은 방송 함께하자. 삼백 일 동안 수고했어요. 사랑합니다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삼만 일까지만 방송해줘. 플러스 랄랄님께서 팬들끼리 친목질하는 것을 터키 해커 새끼들만큼 싫어하는 걸 저희들도 알기에 친목질은 하지 않았습니다. 오픈 채팅방에 랄랄님 매니저이신 한상철 매니 해명글이냐? 야, 너네 지금 해명아니야 지금? 단지 팬으로서 랄랄님을 위해 삼백 일 케이크와 편지를 준비했을 뿐입니다. 방은 이미 없어졌습니다. 불편하신 시청자분들이 계실까 싶어 이렇게 글 남깁니다. 내가 불편하니까 쓴 거 아니야. 내가 불편할까봐.
미안해 사랑해 I love you you love me 하트 삼백 일 축하해.
와, 이런 걸 난 준비할 거라고 상상도 못했는데 너무 놀라서 울었어. 이건 그럼 이 케이크는 누가 한 거야? 너무 예뻐요. 여러분 어떻게 이걸 이렇게 만들었지? 안경, 얼굴 안경 봐봐.
다 팬분들이 하시고 저는 픽업만.
자랑이다. 음. 그래놓고 편지에 월급 올려달라고 써, 적었던데 쳐내도록 할게요. 진짜. 음, 여기까지가 인연인 것 같다.
와, 나는 놀래서 온 거야. 동매님 가져와가지고 막 불 붙이거나 불꽃놀이 하는 거 있지. 불꽃놀이를 초로 막 꽂아가지고 있잖아. 치 돼가지고 나 또 놀래키려고. 어? 아 진짜 너무 짜증나는 거야. 약간 그런 거 같을 줄 알고 속으로 아 뭐가 있나 이랬으면은 뭐야 이랬을 텐데 너무 놀랬어요. 그래서 어 편지까지. 하. 나는 진짜 택배가 아무것도 안 왔다 그래서 진짜 장난인 줄 알았거든. 거짓말인 줄 알았거든. 내심 어떻게 택배가 하나도 안 왔지? 이랬거든. 아 하긴 다 바쁘고 코로나기도 하고 이러면서 그래 어쩔 수 없지 그냥 그랬거든. 택배 뜯었어요. 택배 온 게 없다고 그지 새끼야. 몇 번을 얘기해. 택배 뜯었다고 이거. 왔잖아. 어쨌든 너무너무 고맙고요. 자, 이제부터 분위기를 바꿔서 아 오늘 섹시하게 한번 이렇게 벗고 한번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빠들 언니들 고마워요. 바니걸처럼 아주 섹시하게 한번 무딩부터 한번 역캠처럼 가보도록 할게요. 아시겠죠?
엥.
자, 이열에 D. 어, 나 처음 해봐 이런 거. 아이고 까비 아깝소. 팔 등 깡. 아까워요. 다 또 쏘세요 여러분들. 까비 아깝소. 잘 좀 뽑아보세요. 어휴 이럴 어쩐담. 언제 나온담. 까비 아깝소. 아이고 또 깡이네. 아유 어떡해요. 삼 등이에요. 사인입니다. 와, 삼 등이 사 대 세 개 있어요. 아 축하드립니다. 오케이 바리 yes 바리. <gasps> 야! 이 등입니다. 샤이! 아, 리액션 자유이용권. 아닙니다. 뭘 평생이야. 이번 달입니다. 이번 달. 이번 달. 뒤지고 싶어. 나가 있어, 너. <gasps> 와! 배지님 어디 사세요? 울산 산다고요? <laughs> 잠깐만. 울산, 울산 사신다고요? 저희가 지역은 안 정했잖아요. 혹시 오실 수 있... 아. 팔고 이런 거 없어요. 주는 거 없어요. 패스는 안 됩니다. 별로 안 좋아하네요. 먹어볼게요. 그럼요. 편지 안 버리죠.
편지도 버리지 말고 전시해요 집에.
어디 갔나 모르겠네. 벌써 버렸나 보다. 벌써 버렸나 보다. 미꾸랄지 일동을 잘랐어. 너희를 먹어버리려고. 매니저님 미꾸랄지 드릴게요. 미꾸랄지 부분 드림. 어 이거 뭐야? 이거 이거 바나나 초코네. 아 바나나 들어있네. 바나나 들어있어. 초코 바나나. 보임 이거 바나나야. 아 먹자마자 그 초코 바나나 그 갈아먹는 거 그거 주스맛 나는데? 어, 아, 존맛탱인데? 음 맛있다. 음 맛있다. 아, 너무 행복했어. 근데 너무 행복하다. 나 이렇게 하고 있어야지. 여기서 이렇게 여기로 파묻혀야지. 진짜 이 주 전부터 준비한 거예요? 진짜로? 아까 그 케이크랑 이 주 전부터 진짜로? 거기에 남자는 동매밖에 없었어? 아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. 음 그냥 궁금해. 아 그래? 음 그럴 수도 있지. 아 아니 아니 아니. 우리가 덜렁이를 이쯤 되면 심어야겠는데 아니 뭐 심는 것까지 뭐, 뭐 굳이 막 그렇게 막 심고 그럴 필요는 없고. 누나 삼백 일 축하해. 아 고마워. 누나 아 누나 아 고마워요. 어 고마워. 얘들아 고맙다.
Love rain down on me, on me, down on me. Love rain down on me.